고성 앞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 자리잡은 카페 겸 갤러리 그리봄에서는 한동호작가 회화 초대전시회가 2021년 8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열린다. 한 작가는 그동안 그리봄 2층 작업실에서 고성 앞바다를 수놓는 섬들과 주변 풍광을 수묵화 기법으로 원근감과 농담의 붓터치로 표현하였다. 또한 정면에서 바라보는 형체는 바이올린 옷을 입고 있으나 한 발짝 움직이면 형형색색의 옷을 입은 화려한 색채가 드러난다. 인간들의 겉모습은 예의 바른 얼굴을 하고 있으나 허영과 욕망을 품은 내면 세계를 표현하는 인간의 양면성을 작품에 담아보고 싶었다고 한다. 이번 전시에 대해 한 작가는 바다나 섬을 바라보면서 작업하다 보니 형태가 사이사이에 숨어 있다면서 작업을 하고 그 위에 천을 덮었더니 형태를 숨겼는데 그게 비춰져서 일루전 방식으로 표현되었다고 말했다. 또한 카페와 갤러리 그리봄을 운영하는 김명성 사진작가와 김교수 역시 이곳에서 카페를 운영하며 자신들의 작품을 전시도 하고 향그러운 커피를 내리면서 노년의 삶을 그리고 있다. 한 작가는 2006년 1회 개인전을 시작으로 2021년 그리봄 11회 전시, 2021년 공간시옷 서울전 12회 등의 전시회를 하고 2005년 한성대 회화과 졸업, 전 국립창원대 미술학과 강사, 현재 한성대학교 예술학부 강사로 근무하고 있다.
이번 전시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원래 제 작업은 원래 사람의 이중성에 대해서 원래 작업을 하는데, 이게 그 전에 이게 초창기 작업이고 저쪽에 보시면 형체가 있는 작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통영에 내려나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이게 환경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 위에서 작업을 했는데 주위에 뭐 바다나 섬을 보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형태, 이 형태가 여기 다 숨어 있거든요. 사이사이에 숨어 있는데 그걸 형태를 굳이 감추지 않고 덮는다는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쪽 작품들은 보면은 작업을 하고 그 위에 또 천을 갖다 덮어가지고 형태를 숨겼는데 그게 비쳐서 이렇게 일루전식의 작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작가는 이렇게 여기저기 옮겨다니면 이렇게 새로운 형태의 작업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쪽의 작품하고 이 작품하고는 예,
네, 이거는 초창기 작품이고요. 이렇게 저쪽 작품 이번에 이제 통영 내려와서 한 달 동안 지내면서 제가 느꼈던 걸 이렇게 작업을 한 작품이거든요.
작업을 하신 거예요?
예, 예.
그리고 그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면,
앞으로 계획은 뭐 새로운 곳에 와서 새로운 작업을 해보니까 또 여기서 또 다른 또 작업이 나올 것 같아요. 많은 중첩된 작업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요.
예.
여기서 이제 전시를 하시게 된 소감, 아니, 하시고 나면서 소감 한마디.
여기 이제 뭐 갤러리 관장님이 저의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이게 좋은 공간을 마련해 주셔가지고, 그리고 좋은 작업실도 마련해 주셔서, 이게 제가 이런 작업을 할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왔는데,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그런 작업이 나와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좋은 영감을 받고 또 서울 올라가서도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오늘 촬영을 했으니까 내일 이제 편집을 하면 올라가거든요.
네네. 예, 예.
그러면 뭐 8일까지 하신다고 했으니까
아니, 8일이 아니고, 여기 선생님께서 이 작품이 너무 좋아가지고 연장을 해서 9월 23일까지, 9월 23일이요.
연장을 18일까지요? 9월 23일요?
예, 예.
그럼 한 달이 넘었네요.
그때까지, 예, 예, 한 달 넘게 작업을, 전시를 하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인터뷰를 보시는 분들한테 마지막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어떻게 이사해야 이거 8월 1일부터 해서 9월 23일까지 전시를 하니까, 요 통영, 창원이나 통영 지나가시는 분, 이렇게 시간적 여유 되시는 분은 차도 한잔 하시면서 그림 감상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So here's to the ginger lane I give to you today. And here's a kiss that will not fade away. Tiny bubble in the wine, make me happy, make me feel fine. Tiny bubble, make me warm all over, with a feeling that I'm gonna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With a feeling that I'm gonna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I waho mākou i ka Ala Waena, ʻike i ka nani Kaimana Hila, Kaimana Hila, kau mai luna.
I waho mākou i ka Ala Waena, ʻike i ka nani Kaimana Hila, Kaimana Hila, kau mai luna.